안녕하세요. 의사의 식탁의 내과 의사입니다. 고혈압으로 한 달에 한 번 병원에 내원하는 여자 환자분이 미녹시딜 정 처방을 원합니다. 탈모를 예방하는 꿀팁으로 미녹시딜 정을 추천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오셨습니다. 탈모 관리 방법으로 미녹시딜을 복용 중이라는 분의 후기를 보고 나니 저도 당장 복용하고 싶어졌습니다. 하지만 일 인의 복용 후기보다 전문적이고 좀 더 많은 사람들의 후기가 필요했습니다. 먹는 미녹시딜 정에 대한 근거 논문을 찾아봤습니다. 본 영상은 탈모를 전문으로 하는 의사가 아닌 철저하게 내과 의사의 시선에서 본 내용이라는 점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그 전에 미녹시딜 정부터 알아볼게요. 미녹시딜 정은 중증 고혈압 치료제로 개발 승인된 약입니다. 단순 고혈압 환자에서는 우선적으로 고려되지 않는 약제이고 최근에는 혈압약으로도 처방하지 않는 추세입니다. 강력한 혈관 확장 성질로 인해 여러 약제에도 조절되지 않을 때 최후의 옵션으로 사용합니다. 경구 미녹시딜정 복용 중 환자의 팔십 퍼센트에서 다모증, 발모, 색소 증가 등의 부작용으로 나타났습니다. 두 눈썹 사이, 머리와 눈썹 사이 또는 양볼의 위쪽으로 나타난 후 등, 팔, 다리 쪽으로 퍼지는 양상으로 말이죠. 진료 현장에서 고혈압 약제로 미녹시딜을 장기 복용한 분들을 보았을 때 얼굴에 보송보송한 검은 잔털이 많이 나기 때문에 한 번에 알아볼 수 있을 정도입니다. 이런 발모 부작용은 미녹시딜 복용 후에 나타나고 중단 후에는 사라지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떤 이유로 발모가 나타나는지는 정확하지 않은데요. 머리카락 뿌리로 가는 혈류가 증가하기 때문에 머리카락을 길고 굵게 만들며 빠지는 것을 막아준다고 추측합니다. 하지만 이런 부작용은 누군가에게는 간절히 원하는 일이 되기도 합니다. 탈모로 인해 고통받는 이들에게는 다모증과 발모는 세상에서 가장 부러운 부작용일 것입니다. 우연히 얻게 된 부작용에 착안하여 개발한 것이 바르는 미녹시딜입니다. 바르는 미녹시딜은 남성과 여성의 탈모에서 정식으로 사용 허가된 제품입니다. 미녹시딜은 바르지 않으면 효과가 나타나지 않고 눈에 띄게 효과를 얻지 못하기도 합니다. 두피에 바르는 제형의 특징으로 피부질환을 얻기도 하고 하루에 두 번 발라야 하는 불편함으로 지속적으로 바르지 못하기도 하죠. 사람들은 다시 경구 미녹시딜의 시선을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강력한 발모 효과를 차마 그냥 놔둘 수가 없었던 것이지요. 그럼에도 많은 이들은 염려했습니다. 왜냐하면 미녹시딜 정에는 발모라는 부러운 부작용뿐만이 아니라 치명적인 부작용들이 보고되었기 때문이죠. 미녹시딜의 부작용으로 체내 나트륨과 체액 저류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부종, 체중 증가, 드물게 폐부종, 울혈성 심부종을 경험하기도 하고요. 특히 콩팥질환 환자에게는 심낭 삼출의 부작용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 외에도 심장이 빨리 뛰는 빈맥, 심전도의 변화가 확인되기도 하고 두통, 어지러움 등의 증상을 호소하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런 치명적인 부작용들은 혈압 감소를 목적으로 한 일정 용량 이상의 미녹시딜이었습니다. 따라서 일부에서는 저용량의 미녹시딜 사용으로 이런 부작용은 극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여기서 저용량은 미녹시딜 오 밀리그램 한 알 이하를 의미합니다. 적은 용량의 미녹시딜의 효과, 안정성에 대한 주제의 논문을 소개합니다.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논문은 탈모의 치료제로 경구 미녹시딜을 사용한 여러 논문을 비교한 것입니다. 저용량의 미녹시딜의 효능과 안정성에 관한 것인데요. 리뷰 논문 전체 인원은 육백여 명이었고 본 논문에서는 오 밀리그램 이하의 용량은 탈모에 안전하면서도 효과적이라고 발표하였습니다. 하지만 저용량의 미녹시딜로도 다모증은 발생했는데요. 우리가 원하는 머리카락뿐 아니라 얼굴, 팔, 다리 등 온몸에 털이 자란 것이지요. 상대적으로 심혈관계 부작용은 경미했습니다. 하지부종, 저혈압, 어지러움증, 심전도의 변화 등이 나타났고 치명적인 질환은 보고되지 않았습니다. 이때 부작용의 정도는 용량에 따라 달랐습니다. 적은 용량일수록 부작용의 빈도도 적고 용량이 클수록 더 크게 나타났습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천사백여 명의 탈모인을 대상으로 한 미녹시딜의 안정성에 관한 논문입니다. 삼 개월 이상 저용량의 미녹시딜을 복용하였습니다. 연구 결과 십오 퍼센트 정도에서 다모증을 겪었고 전신 부작용은 오 퍼센트에서 발생했습니다. 가벼운 두통, 수분 저류, 빈맥, 눈주위의 부종과 불면증이 나타났습니다. 생명을 위협할 정도의 심각한 부작용은 없었습니다. 복용 기간에 따라 단기간에는 빈맥, 가벼운 두통이 나타났고 장기간 복용 시에는 부종, 다모증이 발생했습니다. 본 논문에서 탈모에서 저용량의 미녹시딜 사용은 안전하며 다음과 같이 용량을 제시하기도 하였습니다. 이런 근거와 경험이 축적되어 실제 국내외 의료 현장에서는 발모 효과를 바라고 저용량의 미녹시딜을 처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공식적으로 허가되지 않은 약의 사용입니다. 이를 off-label이라고 하는데요. 식약처에서 의약품을 허가한 용도 이외의 적응증의 약을 처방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선생님, 미녹시딜 처방해 줄 수 있나요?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미녹시딜을 처방해달라는 환자분에게 발모 효과를 얻기 위해 혈압약 대신 미녹시딜 정을 처방할 수 있을까요? 미녹시딜의 처방은 의사라면 누구나 할 수 있지만 모든 의사가 하는 것은 아닐 겁니다. 의사는 대규모의 연구로 안정성 및 효과가 입증된 약이거나 사용한 경험이 많을 때 약을 처방합니다. 개인적으로 미녹시딜의 처방은 고혈압 약제로만 처방을 했는데요. 고혈압 약의 처방 목적으로 오 밀리그램 이상의 용량이었습니다. 혈압 조절 목적으로 혈압 조절은 잘 되었지만 미녹시딜의 부작용, 다모증으로 힘들어하신 분도 있었고 심낭 삼출로 고생하신 분도 보았습니다.
현재까지의 진행된 연구로 저용량의 사용은 안전하다고 하지만 대부분 소규모의 연구들로 모든 이들에게 일괄 적용하기에는 제한이 있어 보입니다. 또한 대부분의 연구가 환자의 동반 질환을 서술하고 있지 않다는 제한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환자 개인별로 가지고 있는 기저질환이 다르기 때문에 이에 대해 의료진과 충분한 상담이 필요합니다. 원하는 발모 효과를 얻기 위해서는 오랜 기간 약을 복용해야만 하기 때문에 영양제 정도의 개념으로 받아들이기에 원하지 않는 부작용을 감수해야 할 위험성이 적지 않습니다. 복용 중이던 고혈압 약 대신 미녹시딜을 먹으면 안 되냐는 분들이 있습니다. 의사는 수많은 고혈압 약 중 환자에게 가장 좋은 혈압약을 우선적으로 씁니다. 고혈압 치료의 목적은 단순하게 혈압을 낮추는 데에만 있지 않습니다. 혈압약 중 일부는 심장, 혈관, 콩팥에 대한 보호 효과가 있습니다. 머리카락이 자라는 것도 좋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 볼 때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장기를 보호하는 것이 더 중요할지도 모릅니다. 탈모 치료제로 먹는 미녹시딜보다는 바르는 미녹시딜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미녹시딜정은 중증 고혈압 치료제로 개발된 약입니다. 미녹시딜정의 흔한 부작용은 발모, 다모증으로 이를 이용한 것이 바르는 미녹시딜입니다. 바르는 미녹시딜은 탈모 치료약으로 승인되어 있는 일반 의약품으로 처방전 없이 구입할 수 있습니다. 바르는 미녹시딜로 해결 불가한 심각한 탈모이거나 부작용이 발생한 경우에는 저용량의 미녹시딜을 사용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먹는 미녹시딜은 탈모 치료로 승인된 약은 아닙니다. 저용량은 안전할 것으로 추측하지만 그 안전한 용량에 대해 정확하게 진행된 대규모 연구는 없습니다. 또한 대부분의 연구가 환자의 동반 질환을 서술하고 있지 않습니다. 아무리 안전한 용량이라도 부작용은 나타날 수 있으며 사람마다 그 부작용의 정도가 다를 수 있습니다. 반드시 의사와의 상담을 통해 현재 자신의 건강 상태를 확인하고 미녹시딜 사용으로 인한 부작용에 대해 충분하게 숙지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복용 후에도 지속적으로 부작용 발생 여부와 자신의 건강 상태를 확인해야 합니다. 심혈관계 및 다음의 질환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